전세가 서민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죠. 그래서 전세 가격의 변동은 서민층의 주거 안정성과 생활경제에 직간접으로 이제 큰 영향을 미치는데, 최근 전세 시장에 또 한 번의 바람이 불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전세 대출 한도를 떨어뜨려서 또 집을 또 구하는 또 신혼부부들이나 또 서민들에게 비상이 걸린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전세대출 보증 비율이 100%에서 90% 축소된다는 소식이죠. 그리고 수도권의 추가 이행화 가능성까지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현재 우리 국내에 이 풀려있는 전세 대출 금액이 200조 원까지 급증했다고 합니다. 시장에 큰 이제 파장을 일으키는 부분인데, 도대체 이 변화가 왜 중요하고 또 앞으로 전세 시장은 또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세대출 보증 비율을 이제 축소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최근에 정부가 전세대출 보증 비율을 기존 100%에서 90% 낮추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먼저는 이제 또 이 허그에서 전세 보증보험을 들어줄 적에 공동주택 가격의 150%까지 잡아줬다가 또 126%로 또 조정해 놓는 바람에 이 또 집주인들이 또 역전세가 나가지고 또 이 전세 보증금을 돌려줄 돈이 없다 보니까 다시 집을 급매로 내놓는 그런 경우도 있었는데, 자, 이번에는 또 이 보증 비율을 100%에서 90% 낮춰서 10%는 내가 또 부담해야 되는 그런 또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기존에는 전세 보증금 전액에 대해서 보증을 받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90%까지만 보증이 가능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보증금이 3억이라면 최대 2억 7천만 원까지만 이제 보증해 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예전에는 3억 전액을 대출받는 게 가능했는데 이제는 최소 10%, 3억이면 3천만 원, 5억이면 5천만 원을 자기 자금으로 추가를 마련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특히 이게 수도권 쪽에서 추가로 보증비율을 더 낮추는 방안도 이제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 전세를 구하려고 하는 분들에게는 아무래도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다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전세 대출이 급증했던 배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정부가 왜 이런 조치를 취하게 됐을까요? 전세 대출은 2017년도에 36조 원 규모에서 2022년 10월엔 약 171조 원으로 크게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200조 원을 넘었다고 하죠. 그러면 200조 원이라는 돈이 얼마나 큰 돈일까요? 우리나라 인구 5천만 원을 나눠보면 1인당 한 400만 원씩 줄 수 있다는 엄청난 금액이죠. 이렇게 전세대출 규모가 커진 주요 이유는 한 크게 우리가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낮은 금리와 쉬운 대출이었죠. 과거 금리가 낮았고 또 정부 주도의 또 허그 보증기관이죠. 그러니까 허그 주택금융공사 등이 전세대출을 쉽게 보증해 보니까 은행들도 뭐 쉽게 대출 심사를 비교적 느슨하게 했다는 얘기가 이제 첫 번째가 되겠고요. 두 번째는 전세 매매 시장 가격이 상승했다는 얘기죠. 전세 대출이 쉬워지면서 세입자들이 더 높은 보증금을 감당할 수 있게 됐고 또 이는 전세 가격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또 갭 투자를 또 부추기는 또 매매가가 상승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뭐 10여 년 전만 하더라도 아파트 가격이 5억이었다. 그러면 뭐 전세 가격이 3억 7, 8천. 내 돈이 한 1억 2천만 있으면 샀다는 얘기거든요. 이런 갭 투자가 이제 많이 이제 영향을 줬다 이런 얘기로 우리가 풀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전세대출 급증이 초래한 문제점이 뭐냐? 전세대출이 크게 늘어나면서 부동산 시장 전반에 여러 문제를 일으켰죠. 전세대출이 늘어나면 전세 수요가 많아지고 전세금이 오르는 악순환이 생겼죠. 실제 국토연구원에 따르면 전세대출 보증이 3.8% 증가할 때 전세 가격은 연 8.21%니까 이 더블 정도가 이제 올랐다는 이제 그런 결과가 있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세의 이게 이 가격도 급등하는 문제가 뭐냐면 한 뭐 10여 년 전에는 이게 전세 이 가격이 기간이 1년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또 이게 2년으로 늘어났고 또 이번에는 또 계약갱신권이 늘어나면서 또 이게 4년으로 늘어나다 보니까 1년이 2년 되고 그때 또 가격이 한번 또 급등했었고요. 또 2년이 또 4년이 되다 보니까 이게 또 급등했습니다. 참 이게 전세 가격이 그래서 매매가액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집주인이 세입자 전세금, 그러니까 전세대출 포함이죠. 받아 적은 자기 자본만으로 매매에 뜰 수 있었죠. 이런 이제 매매 수요를 인위적으로 늘려서 집값 상승까지 불렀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도 갭 투자를 이제 하다가 정부에서 갭 투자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매매 잔금을 전세보증금으로 이게 치는 걸 지금 대출이 좀 불과됐죠. 자, 새해 들어서 이제 조금 풀려서 요새도 이제 가격 문의가 좀 오고 있는데 이게 이제 갭 투자라는 이제 그런 확대된다는 그런 문제점을 우리가 또 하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또 정부 기관이 100% 보증해준다는 인식 때문에 은행은 대출 심사를 꼼꼼히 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 결과 전세 보증 사고 액수가 4조 5천억의 규모로 3년 만에 8배 넘게 폭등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갭 투자에 실패하거나 집주인이 자금난에 빠지면 세입자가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일이 속출했죠. 그래서 의도된 전세 사기는 물론 일반 임대인이 역전세 상황에 몰려 보증금을 반환 못하는 일도 지금 사실 빈번해진 거는 사실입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정부의 대응이죠. 그래서 보증비율을 10% 축소하겠다. 자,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부는 전세 대출 보증비율을 100%에서 90% 축소를 했고요. 또 허그, 주택도시보증공사, 서울보증보험 등에서는 모두 대출 보증비율을 낮추도록 했죠. 추가 인하를 검토하는데 수도권이나 특히 전세가 높고 갭 투자가 많았던 지역은 더 낮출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 기존의 3억짜리가 이제, 갭 투자가 가능했었죠. 뭐 3억짜리 전세라면 뭐 예를 들어서 전액 대출한다. 3억이면 이제 가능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2억 7천만 대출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나머지 3천만 원은 세입자가 현금으로 마련하고, 이는 과도한 대출을 막겠다는 정부 의도지만 또 동시에 서민들의 자금 부담도 늘어나 반발이 예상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전세시장에 미치는 영향이죠. 그렇다면 이 정책이 전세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전세 수요가 감소하면서 또 월세가 또 전환해서 증가되겠죠. 전세대출 한도가 줄어들면 또 예산이 부족한 세입자들은 더 저렴한 전세를 찾거나 월세, 반전세로 전환할 수밖에 없죠. 이런 거는 또 이 문제가 아니라 또 이게 이 전세 대출이 이제 고정금리가 아니고 변동금리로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전세 대출을 받았을 때는 뭐 3.8%대 뭐 4% 초반이었다. 이게 점점 올라가다 보면 전세를 살고 있는 그런 또 이 세입자들이 거기에 대한 부담을 느끼는 거죠. 그럼 중간에 그러면 계약갱신을 써도 아니 나는 이거 저 주인한테 그러죠. 내용증명 보내면 됩니다. 이게 묵시적 갱신이 돼버리니까 이 계약갱신 건은 묵시적 갱신이 됩니다. 그러면 주인한테 내용증명을 보내서 내가 이 금리가 올라서 난 도저히 관리비하고 이 이자 부담을 못하겠다. 그렇게 한다 그러면은 또 집주인은 또 이 3개월 안에 이 보증을 빼줘야 됩니다. 예, 그래서 또 거기에다가 또 이 중개보수까지 또 그런 부분도 됐는데, 그래서 아예 처음서부터 고정금리, 그러니까 주인하고 월세 계약할 때는 뭐 4%로 해가지고 뭐 이게 전세보증이 5억이다. 그러면 2억 내가 들어놓고 3억에 대해서 4, 30, 120만 원. 그러면은 이게 이제 1년이, 2년 동안은 또 4년 동안은 내가 이 4%대에서 편안하게, 예, 이게 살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아예 처음서부터 또 월세로 들어오는 또 그런 세입자도 많았었죠. 그래서 또 전세 또 이 대출 한도가 줄어들면은 예산이 부족한 세입자들은 더 저렴한 전세를 찾거나 아니면 월세 반전세로 전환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또 전세 매물이 남아돌면 전세가 하락 압력으로 또 작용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자금 마련 부담도 이제 부담이 되겠죠. 전세 대출이 줄어든 만큼 세입자들은 추가로 현금을 마련해야 하고, 무주택 서민은 묵돈 마련이 쉽지 않으니까 전세를 포기하고 월세로 갈아타는 경우도 많아질 수가 있고요. 또 역전세, 전세 사기 문제 완화 기대. 그 다음에 그러나 보증 비율이 줄어들면 무리한 갭 투자가 줄어들어서 전세 사기 위험에도 어느 정도 낮아질 거로 기대되지만 이미 이제 누적된 문제를 이제 한 번에 해결하기는 이제 어렵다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앞으로의 이제 전망이나 이제 조언을 한다면 이제 이 대출 규제는 더 강화될 가능성이 있다 봅니다. 그래서 수도권은 90% 이하로 인하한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으니까 서울이나 경기권에서 전세를 구하려는 분들은 미리 자금 계획을 꼿꼿이 꼼꼼히 이제 세우셔야 하고요. 또 월세 시장 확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 대출이 어려워지면 또 임차인도 월세로 넘어가고 또 집주인은 월세를 또 선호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또 지금 그 기재부의 어떤 그런 이 내용을 보면은 또 간주임대라는 게 나옵니다. 이 12억의 고가 아파트에서 전세로 놨을 때에는 거기에 따라서 간주 임대료 가지고 나는 전세로 놨지만은 거기에 따른 또 세금을 내야 된다는 그런 또 내용도 지금 나와 있습니다. 또 역전세 전세 사기 예방을 이제 또 할 수 있는데 정부에서 보증비율 축소가 전세 사기에 대한 근본적인 해법이 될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하고, 그래도 세입자 입장에서는 임대인의 신용이나 보증금 반환 능력을 꼼꼼히 살펴봐야 하고 계약 시 반드시 확정일자, 전입신고, 전세보증보험을 챙기는 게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무리로 한 줄 요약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전세대출 보증비율 축소는 전세 사기와 보증사고 같은 문제를 줄이기 위한 정부의 조치이기도 하지만 서민이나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갑작스러운 대출 한도 축소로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다. 그래서 결국 너무 무리한 전세금은 위험하다는 뜻이겠지만 앞으로 전세든 매매든 자신에게 맞는 자금 계획을 철저히 세워서 안전하게 부동산 시장에 접근하는 게 베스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궁금한 점이나 더 알아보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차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오성 재개발TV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